안녕하세요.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제 풀분을 냅킨을 이용해서 바니쉬 처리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제가 올리고 나서 보니까 뭔가 좀 흡족하질 않았었어요. 그래서 오늘 보완을 좀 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서 다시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. 어제는 그냥 냅킨만 바니쉬 처리해서 올렸었는데요. 오늘은 이렇게 테두리하고 밑에 물받이 땡땡이 처리하고요. 테두리 아크릴 물감으로 다 채색을 해서 바니쉬 처리를 다 했습니다. 물받이도 이렇게 땡땡이로 하고 위에 테두리 전부 색감 넣고요. 요 밑에 것도 한 30개 돼요. 오늘은 테두리하고 밑에 물받이만 색감을 넣어가지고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. 요거는 이제 심어진 거였었는데 땡땡이 갈아만 이렇게 넣었습니다. 땡땡이 처리. 또 위에 테두리 전부 색감 넣고요. 보초 어저께 분리해서 심어준 거였었고요. 이런 식으로 하얀 풀분인데 전부 너무 단조로워서 이렇게 땡땡이 하고 냅킨 이용하고 위에 테두리 좀 넣어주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제가 아마도 뭐 화려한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색감을. 그래서 조금 찰흙 화분 만들 때도 제가 내 맘대로 찰흙 화분으로 해서 이제 올렸었는데 풀분 여기 리폼 역시 내 맘대로 색깔 밝은 색으로 화려한 색으로 이렇게 테두리 다 해서 보니까 찰흙 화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이제 버리려고 하던 거를 리폼해서 이렇게 쓰니까 여러분들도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이쁜 색깔 넣어서 리폼해서 쓰시면 되고요. 하얀색인데 굳이 이제 냅킨을 안 바르실 거면 테두리하고 물받이만 색감을 넣어도 훨씬 이 풀분 같은 느낌이 안 나고 살아납니다. 또 가볍고요. 풀분이 가볍다는 또 장점이 있잖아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풀분 리폼한 거 보여드렸고요. 제가 옆에 이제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요. 여기 항아리에 이제 보초 있던 거 제가 분리 작업해서 따로 심어줬고요. 이거는 제라늄 옮겨 심었습니다. 항아리에다가. 제라늄 아직 꽃은 피지 않았는데요. 요 제라늄을 항아리에 다시 옮겨 심어줬고요. 요거는 트리안 저희 집에 있던 건데 제가 화분을 보여드리려고요. 원래 하얀 색깔 화분인데 제가 땡땡이를 다 넣었습니다. 사방.
지난번에 트리안 갖고 와서 심어놓은 거 잘 크고 있고요. 여기는 쿠페아, 야생화인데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는 거예요. 보라색 꽃이 엄청 이쁘죠. 햇빛을 보여줘야만이 꽃이 안 떨어지는데 햇빛 있는 쪽에 지금 놓기는 했어요. 햇빛을 안 보면 꽃이 다 떨어지고 또 피지도 않고 그러더라고요. 제가 요 바구니도 그 길에서 저는 이런 것만 눈에 보인다 그랬잖아요. 바구니도 누가 버렸더라고요. 길에. 너무 이쁜 바구니를 버려가지고 그냥 올 수가 없어서 제가 주워왔습니다. 이것도. <laughs> 저희 요즘에 주워 날르는 게 취미인가 봐요. 화초 기르는 것도 취미인데 주워 날르는 것도 취미예요. <laughs> 남이 안 쓰던 것 주로 눈에 띄면 그냥 가져옵니다. 길에서. <laughs> 또 요거는 지난번에 어버이날 제가 딸기 그 챌린지 했잖아요. 그때 우리 집 애들이 사왔던 카네이션인데 넓은 화분에 이렇게 올려줬고요. 이 카네이션을 목대 형성해서 키우는 분을 봤어요. 제가 옥상에서. 이게 오래 기르니까 막 목대 형성이 되더라고요. 나무처럼. 그래서 그렇게까지 제가 키울 수 있을까? 옥상에서 그렇게 카네이션이 나무가 됐더라고요. 근데 이제 꽃이 지면 다들 뽑아서 버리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잘 길러보려고 저도 목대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살아있을 때까지 길러보려고 이렇게 조금 넓은 화분에 옮겨줬고요. 핑크 달개비 제가 그때 한 2달 됐을까요? 잘 크고 있고요. 햇빛을 보면 진한 보라색이 나는데 아무래도 차단된 창문 너머로 들어오는 햇빛이라 보라색에서 색감이 좀 빠진 것 같아요. 다육이처럼. 햇빛을 많이 보면 얘도 아주 진한 보라색이거든요. 근데 좀 색감이 빠졌네요. 그래도 빠졌어도 너무 풍성하게 잘 자라고 있어서 보여드리고요. 요거는 장미 허브인데 이게 두 포트예요. 두 포트를 좀 넓은 화분에 이렇게 옮겨줬고요. 이것도 역시 하얀 화분인데 리폼한 겁니다. 스티커 붙였고 양 사방은 또 저가 그림 솜씨가 없어서 땡땡이로 다 이렇게 단조로운 거를 카바를 해줬습니다. 이런 식으로 사방 다. 그래서 오늘은 꽃도 보여주고 리폼 화분도 보여드리고 그러려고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, 저는 이제 어제까지 일하고 오늘부터 쭉 쉽니다. 그래서 한가한 시간을 제가 이렇게 화분 소꿉놀이 하고요. 또 분갈이 하고 그럽니다.
리폼 화분, 찰흙 화분 못지않게 리폼을 하니까 너무 화려하고 이쁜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은 저 뒤에도 관엽수들 많은데요. 그거는 한 번에 보여드리면 제가 찍을 게 없어요. 그래서 다음에 또 관엽수들을 한번 또 보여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